안녕하세요. 김열방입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6장 15절 이하의 말씀으로 깨달음을 나누겠습니다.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 알지 못하느냐? 일렀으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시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우리 몸의 가치는 예수님의 몸의 가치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몸을 아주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우리 몸이 살아있을 동안에 우리 안에 성령님이 거하시게 됩니다. 우리 몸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지성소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내 몸을 함부로 돌리지 말아야 합니다. 내 몸으로 창녀와 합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 몸으로 또 혹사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 몸을 함부로 자살하거나 또 다른 사람을 살인하거나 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정말 귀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몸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습니다. 사람들은 영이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합니다. 그런데 또 어떤 사람들은 이 몸이 하찮다, 얼마 후에 폐기시켜야 할 쓰레기와 같다, 이렇게 몸을 아주 저평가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이 가치가 없다면 왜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와서 나무에 매달려 죽었겠습니까? 너희 몸은 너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고 했는데 무슨 값입니까? 예수님의 몸의 값으로 산 것이 된 것입니다. 우리 몸은 예수님의 몸만큼 가치가 있습니다. 값진 것입니다.
여러분, 그거를 보면서 나는 왜 이렇게 못생겼지? 또 샤워할 때 내 몸은 내가 생각해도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몸을 잘 갖고 온 사람은 내 몸이 참 멋지고 아름다워. 또 자기 얼굴을 잘 갖고 온 사람은 참 나는 예뻐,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런 외모가 잘생기고 못생기고 몸매가 아름답고 그렇지 않고 상관없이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냐. 여러분, 성령님이 우리 안에 가득히 들어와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몸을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제가 사람들에게 아무거나 먹지 마세요. 곡채과 소양가생, 곡식, 채소, 과일, 소고기, 양고기, 가금류, 또 생선, 이렇게 하나님이 먹으라고 한 깨끗한 것들을 먹으세요. 그렇게 말하면 사람들은 뭘 그렇게 몸에 신경을 씁니까? 우리 몸은 그렇게 귀한 것이 아닙니다. 아무거나 먹어도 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타이어 말고는 다 먹습니다. 근데 그분이 위암으로 병원에 입원해 누워있는데 그 병실에는 전부 위암 환자들만 누워 있습니다. 그들이 또 짜장면, MSG 화학 첨가물이 가득 섞인 음식을 시켜 먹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는 자기 몸이 얼마나 귀한지를 몰랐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구주로 믿든 안 믿든 우리 몸은 정말 귀한 것입니다. 좋은 차에는 좋은 기름을 넣어야 한다, 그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휘발유 차에 경유를 넣으면 안 되고 또 아무렇게나 관리하면 안 되는 것처럼 우리 몸도 하나님이 값을 주고 산 정말 고급진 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몸에 아무거나 넣으면 안 됩니다. 휘발유차에 경유를 집어넣으면 엔진이 망가집니다. 그 엔진을 교체하고 또 수리한다 할지라도 다시 그 휘발유차에 경유를 넣거나 물을 넣거나 여러 가지 이물질을 넣으면은 엔진이 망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서 병 고침 받아서 깨끗이 나았다 할지라도 그 다음에 또 죄를 짓거나 몸에 더러운 음식을 집어넣으면 몸이 망가집니다. 화학 첨가물이나 하나님이 깨끗하지 못하다고 말한 여러 가지 식물들을 집어넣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몸이 깨끗하기를 원하십니다. 건강하기를 원하십니다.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몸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여러분, 영지주의자들은 영은 귀하지만 몸은 쓸데없다. 영은 예수를 구주로 믿고 구원받았고 깨끗해졌지만 몸은 아무렇게나 해도 상관없다라고 말하면서 몸으로 죄를 짓고 몸을 함부로 다루고 몸으로 온갖 나쁜 일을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몸과 영은 구별되어 있다. 몸은 아무것도 아니다. 몸은 결국 다 죽어서 먼지로 돌아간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죽은 자들이 다 무덤에서 일어나게 되고 예수님과 같은 신령한 몸으로 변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 몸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몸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아서 30대에 암으로 죽고 50대에 심장병으로 쓰러지고 또 60대에 길 가다가 당뇨병으로 쓰러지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120년 동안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질병이 없이 또 연약하지 않고 또 몸에 통증이나 아픈 것이 없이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몸으로 우리는 절대로 창녀와 합하면 안 됩니다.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이 된다고 했습니다. 둘이 한 육체가 된다고 했습니다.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입니다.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여러분, 절대로 우리 몸으로 창녀와 합하면 안 됩니다. 음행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음행을 피하라고 했습니다. 음행은 단순히 조금 음란한 생각을 가지거나 음란한 행동을 하는 것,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말하는 음행은 자기 아내와 합하는 것 이외에 창녀와 합하는 것을 말합니다. 간음죄를 짓지 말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음행을 짓지 말아야 됩니다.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결혼해서 자기 아내와 합하라고 했습니다. 그 이외에 어떤 경우에도 다른 사람과 몸을 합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음행은 피해야 합니다. 음행을 내가 이기겠다고 그게 부딪히면 안 됩니다. 요셉은 음행을 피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요셉은 거룩한 삶을 살겠다고 결심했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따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을 따라 음행을 피했습니다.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로 죄를 사함받고 회개하면 죄를 용서받지만 또다시 그런 죄를 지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너희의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이다. 그러므로 너희 몸을 잘 관리해야 된다. 성전을 깨끗하게 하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서 온갖 더러운 것들을 정화시킨 사건이 나옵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 안에 들어와 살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에서 더러운 것들을 다 청소하십니다. 그리고 가장 중대한 것, 음행을 피하라고 말씀하시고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 그리고 너희의 육체로 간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영의 간음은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고 육신의 간음은 음행하는 것이고 창녀와 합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창기의 집에 가까이 가지도 말아야 할 것이며 그들과 절대로 몸을 합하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잠언서에 말씀하기를 어리석은 한 청년이 창기의 집 근처를 돌아다니다가 그 집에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절대로 육신으로든 영으로든 음행하지 말라. 창기와 합하지 말라. 여러분, 점치는 곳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타로하는 곳에도 가면 안 됩니다. 또 온갖 굿하는 장소에 가면 안 됩니다. 음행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영적으로 또 육체를 따라서 절대로 음행을 하지 말고 피해야 합니다. 음행하는 자는 자기 영에 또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값으로 산 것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몸만큼의 가치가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죄인 되었을 때, 경건치 않을 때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매달려 피 흘려 죽으셨다고 했습니다. 연약하다는 것, 여러분 죄인 되었다는 것, 경건치 않다는 것, 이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을 때를 말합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의 그 몸의 가치는 예수님의 몸의 가치만큼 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사람이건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이건 절대로 자기 몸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내 몸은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매달려 살을 찢고 피를 흘려서 구원할 만큼 귀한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내 몸이 100조 원, 1000조 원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여겨야 합니다. 여러분, 100조 원을 가졌습니까? 근데 100조 원보다 더 귀한 1000조 원, 억만금보다 더 귀한 내 몸이 병들어서 휠체어를 타고 다니거나 중환자실에 누워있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스티브 잡스는 중환자실에 누워서 숨을 헐떡거리며 말했습니다. 누군가가 나의 대신해서 이 병실에 하루라도 좀 대신 누워 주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내가 1억도 주고 10억도 줄 터인데 내 생명은 꺼져가는구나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죽기 전까지 햄버거를 입에 넣고 콜라를 마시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이 건강하려면 깨끗한 것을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죄를 짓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적절하게 운동하고 잠을 푹 자야 됩니다. 일 중독에 빠지면 안 됩니다. 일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하나님 주시는 천재적인 재능을 따라서 또 신적인 열정을 따라서 행복하고 기쁜 마음으로 일하면 되는 것입니다. 죽으라고 일하고 밤낮 일하고 또 추위와 더위를 무릅쓰고 일하고 또 굶으며 일하고 또 밤늦게까지 일하고 퇴근 시간 후에도 또 일하고 출근도 남들보다 더 빨리 출근해서 일하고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정시에 출근하고 정시에 퇴근하고 잠을 푹 자고 집에서 뒹굴고 깨끗한 음식을 먹고 산책하고 운동하고 또 깨끗이 샤워하고 그렇게 해서 내 몸을 잘 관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하루는 쉬어서 교회 와서 예배해야 됩니다. 여러분, 내 몸은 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나는 예수 믿지 않아요. 그러나 예수님이 그 사람 곁에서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말씀하십니다. 지금 예수님이 당신 앞에서 문을 두드리십니다. 마문을 열면 예수님이 들어가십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오세요. 제 안에 들어오세요. 예수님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내 인생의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예수님께 다 맡깁니다. 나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 나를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님, 나와 함께 살기 위해서 내 앞에 와 계신 예수님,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그렇게 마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기 바랍니다. 저를 따라서 말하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셔드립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 제 안에 들어와 제 주인이 되어주세요. 제 인생을 이끌어주세요. 제 힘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절대로 자살하거나 살인하거나 형제를 미워해서 안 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대로 자살하거나 살인하거나 형제를 미워해서 안 됩니다. 왜 그랬습니까? 내 몸이 또 내 형제의 몸이 예수님의 몸만큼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온 우주를 주고도 온 천하 만물을 다 주고도 수천조 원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것이 예수님의 몸입니다. 그 예수님의 몸을 우리를 대신해서 값으로 지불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우리 대신 십자가 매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몸이 예수님의 몸만큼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알고 어떤 어려움에서도 자살하거나 살인하거나 형제를 미워해서 안 되는 것입니다. 형제를 미워한 자마다 살인했다고 했습니다. 그 형제를 왜 미워합니까? 그 몸을 보고 미워하는 것입니다. 내 몸과 달라, 내가 하는 행동과 달라. 그러면서 그 몸을 미워하는 것이지 그 영을 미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몸을 성전 삼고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자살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살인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형제를 미워하지 마십시오. 사랑하고 아끼고 존중하고 그를 귀하게 여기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내 몸은 예수님의 성전입니다. 내 몸은 예수님의 몸만큼 가치가 있습니다. 천조 원 억만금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만큼 귀한 몸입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